인테리어 디자인이란 일을 하면서 수많은 고객을 만나고 그 고객분들과 공간을 디자인하다 보면 아, 이 집은 진짜 내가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번 집이 바로 그런 집인데요. 24평 끝판왕 인테리어 함께 보러 가시죠. 이곳은 현관과 거실이 딱히 구분되지 않는 곳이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이 훤히 보이는 형태였는데요. 저희는 현관에 프레임이 없는 유리 파티션으로 과감하게 거실과 현관을 분리시켰습니다. 투명하면서 투명하지 않은 모루 유리 덕분에 자연스러운 분리가 가능해졌습니다. OT에 강화 유리를 사용했고 프레임을 없애기 위해 타일과 벽, 천정에 유리를 고정하는 형태로 디자인하였습니다. 기존 거실은 베란다와 거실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어 다소 좁은 느낌이 있었어요. 저희는 베란다 공간을 확장하여 거실을 보다 더 넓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좌우측의 날개벽은 철거가 불가능한 내력벽으로 그 형태가 남아 있습니다. 천장은 라인 조명 중에서도 명품이라 불리우는 린노 조명을 사용하여 거실 전체를 은은한 빛으로 채웠습니다. 보통 24평 아파트의 경우 다이닝 공간은 꿈도 꿀 수 없는데요. 특히나 오래된 아파트의 경우 주방 폭이 무척 협소하여 바 테이블 정도밖에 둘 수 없습니다. 기존에 있던 주방을 과감하게 뜯어내고 난방 분배기까지 옮기는 대작업 끝에 6인용 테이블을 놓았습니다. 테이블 뒤편으로는 일반적인 대용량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갔습니다. 동선의 폭이 다소 좁고 냉장고 사용 공간도 약간 비좁은 감이 있지만 20평대 6인 테이블을 삽입하려면 약간의 희생에 따를 수밖에 없었어요. 기존의 부엌은 베란다로 이사를 갔습니다. 베란다에 부엌을 만들기 위해 기존에 자리 잡고 있던 보일러실을 부수고 보일러를 맞은편으로 옮겼습니다. 베란다의 너비는 1250mm로 단열 및 타일로 75mm의 벽체를 만들어 주었고 590mm는 부엌 가구를 설치하였습니다. 통로는 약 580mm 플러스 알파 정도입니다. 식기세척기는 완전히 다 열리진 않지만 90%가 오픈되어 트레이를 넣고 빼는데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을 베란다로 옮길 경우 단열을 아무리 열심히 했다고 하더라도 외벽과 닿아있기 때문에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날에는 동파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을 한두 방울씩 떨어지게 흘려놓는 것으로 문제가 해결되긴 합니다만 베란다 주방은 사용에 주의가 필요한 것은 사실이랍니다. 참고로 주방 공간에도 난방 배관을 매립하였고 안방과 거실에 비해 실내 온도는 약 5도 정도 낮게 형성됩니다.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짐의 대부분이 옷이었는데요. 저희는 과감하게 제일 큰 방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것을 제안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그 제안에 흔쾌히 동의하셨고 탈의부터 세탁, 건조, 보관까지 4단계가 한꺼번에 이뤄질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방 안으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오기 위해 화장실까지 상수관과 배수라인을 연결하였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안방에 있어 소음, 진동으로 사용을 못하지 않을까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베란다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어도 저녁 10시, 11시에 돌리시는 분들은 계시지 않는 것처럼 야심한 저녁에 세탁기, 건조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소음과 진동이 심해 사용을 못할 일은 없습니다. 소음과 진동이 걱정되시는 분은 상단 링크를 통해 실제 고객님 인터뷰를 확인해 주세요. 침실은 말 그대로 잠을 자는 공간인데요. 잠을 자는 공간에 잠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을 배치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오롯이 잠에만 집중하기 위해 가장 작은 방을 침실로 디자인했습니다. 빛 조절이 가능한 간접 조명과 핸드폰을 올려둘 수 있는 깔끔한 선반으로 군더더기 없는 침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화장실은 깔끔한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 수납을 다소 줄였습니다. 몸값이 아주 아주 비싼 액상 아크릴 세면대가 사용되었고 샤워 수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매립 제품으로 설치하였습니다. 샤워 공간에 우측에 매립 선반을 만들었고 방수형 간접 조명을 추가하여 멋을 내었습니다. 얇은 타일 파티션과 유리도어를 설치하여 습식과 건식의 공간을 분리하였습니다. 끄끄가 만든 집 잘 보셨나요? 24평이란 제한된 공간에 미와 효율을 생각하여 최선을 다한 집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잠에 들기까지 끄끄가 만드는 집 안에서 행복한 날을 보내실 고객님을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끄끄 디자인이었습니다.